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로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 이 삼 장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의 소명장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모세를 부르시는 장이지요. 부르신다라는 것은 그에게 사명을 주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그에게 맡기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부르실까라는 거지요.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하나님 방법을 몰랐고 하나님의 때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게 하시고 이제 그의 나이 팔십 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지요. 자기의 방법을 다 내려놨을 때입니다. 야곱은 자기의 방법을 다 포기할 때까지가 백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요. 모세는 이제 팔십 세가 되었을 때 그의 모든 방법이 없음을 깨닫고 자기의 방법이 이제 하나도 남지 않은 그때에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행하려 할 때, 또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무엇인가 하려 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소명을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느낄 때, 그리고 내게 어떤 힘도 없고 어떤 방법도 남아있지 않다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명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이지요. 하나님이 그 때를 정하실 때는 기다리는 때, 바로 하나님께서 듣고 보고 알고 계시는 그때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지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아무도 모르지요. 모세를 부를 때가 그때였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몰랐지요. 모세의 소명은 바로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부르신다라는 거지요. 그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때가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릴 때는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시간을 다 내려놨을 때 하나님의 시간이 움직이고 하나님의 방법이 나를 통해서 소명함으로 우리를 부르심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뭐 했을까요? 오늘 일 절에 보면 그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일 외에는 하는 것이 없습니다. 사십 년 동안 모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양을 치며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사십 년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기다리는 시간이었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우리는 몰라요. 모세도 몰랐고 우리도 몰라요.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시간이 몇 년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참 무던히 기다리십니다. 모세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지요. 뭐가 준비됐을 때까지일까요? 그의 힘이 다 빠지고 그의 방법과 생각이 다 사라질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셨다라는 거지요. 참 오래 걸렸습니다. 자, 그가 하나님의 산 호렙, 바로 시내산을 의미하지요. 그 호렙으로, 호렙 근처에 갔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 안에서 나타나십니다. 자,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 붙었다라는 이, 이 광경은요, 어, 광야에 가면 흔하게 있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불, 이 햇빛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순간 그 뜨거운 열기에 바짝 마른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아마 모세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았던 모습일 것입니다. 그 광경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불이 붙었는데 그 떨기나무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불이 바짝 마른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 금방 확 타오르고 꺼져야 정상인데 지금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거지요. 삼 절에 보면 모세가 이 큰 광경을 보리라 하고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그 나무로 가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십니까?
일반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특이한 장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에게 늘 경험했던 그 광경인데 그 광경에서 다른 광경을 모세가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큰 광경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광경들이 매일매일 반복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크게 뭔가 변화된 달라진 모습이 우리에게 오는 건 아닙니다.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 찾아오세요. 그런데 일상의 삶 가운데 내가 보았던 것과 약간 다른 모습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어지면 그것을 보려고 가까이 나가게 되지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오시고 우리를 만나러 오셨을 때에 그 광경을 분별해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나로 하여금 갑자기 한라산으로 가라 이런 말씀 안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갑자기 나로 하여금 너 어느 기도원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장면을 분별하는 것, 그것이 큰 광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광경으로 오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눈여겨보지 않으면 하나님의 오심을, 하나님의 사자가 오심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지요. 모세는 사십 년의 세월이 똑같은 광경들이 반복되어져 오는 광경 가운데 다른 이 한 가지의 모습을 캐치해냈다라는 거지요. 아직 모세가 그렇게 깨어있는 모습, 아직 다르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모습이 어떠신, 어떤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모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시지요. 모세야, 모세야. 그랬더니 모세가 얘기하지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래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다른 곳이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우리가 일상 삶을 사는 바로 여기가 내가 있는 곳이고 주님이 부르시는 곳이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기도원에 있나이다가 아닙니다. 내가 어디 신령한 곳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곳이 있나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삶의 현장에 있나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 부르실 때 바로 여기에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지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 가정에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집에 있나이다. 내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할 때 그때 주님 찾아오시면 아멘, 내가 사무실에 있나이다. 바로 여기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가 내가 있는 그 자리이지요. 여기 있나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어떤 곳이 거룩한 곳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있는 집이 거룩한 곳이에요. 교회가 거룩한 곳이고 일하는 일터가 거룩한 곳이고 오늘 여러분들이 밟는 모든 땅이 다 거룩한 곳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큰 광명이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면 그곳은 거룩한 곳인 줄 믿습니다. 거룩한 땅이니 뭐하라고요? 내 발에 신을 벗으라. 그 말은 뭡니까? 내가 밟고 다니는 그 신발을 벗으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 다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내 죄도 벗어버리고 내 뜻도 벗어버리고 모든 것 다 벗어버려라. 그것을 벗어야 그 거룩한 땅에 설 수 있다라는 말씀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모세에게 남아있는 모든 것 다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자기가 가고 싶을 때 자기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는 그 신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소개할 때에 그 언약의 하나님임을 또 한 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나타내 주셨고 언약을 주셨던 하나님, 그 각자의 하나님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하나님임을 이야기하지요. 그때 모세가 두려워 얼굴을 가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때 너를 보았다 얘기하지 않으시고 너의 백성, 내 백성 이스라엘의 그 고통을 보고 그리고 부르짖음을 듣고 그의 근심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것, 우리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일거수일투족까지 모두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때가 찼으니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보시면 칠 절은 하나님이 보고 알고 듣고 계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팔 절은 이제 내가 너를 대신해서 너를 보내어 내려가서 네가 애굽, 애굽으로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내가 다 그의 괴로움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어려움과 학대를 내가 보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십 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것이 확실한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보낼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그때 모세의 모습은 뭐예요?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겸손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약간 하나님께 삐져 있는 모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내가 하려 할 때는 안 하시고 이제는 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노인의 모습인데 내가 누구간데 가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약간 그 사명을 받는데 약간 꺼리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 힘으로 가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내 생각으로 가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힘이 있을 때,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그때 내가 보낼 수 없었지만 지금은 내가 너를 보낼 수 있다라는 거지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얘기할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내 육체의 상황, 그리고 내 환경, 내가 처해 있는 모든 것 다 소용없습니다. 다, 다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다 끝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내가 너에게 사명을 주는데 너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지요. 내가 젊었을 때에는 내 힘으로 다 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었지만 네가 이제 내가 함께함으로 너는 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과 모든 일들을 해 나가고 또 감당해 낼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합니까? 그거는 겸손한 표현이 아닙니다. 주님이 맡기셨다면 아멘 주님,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보내시기에 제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맡기신 사역들을 감당해 낼 줄 믿습니다. 주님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고 또 주님이 우리를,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사명과 또 부르심에 우리는 아멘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이 우리에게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소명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주의 말씀으로 또한 모세를 부르시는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주님 우리를 부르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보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사명과 또 인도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의 때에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고 또한 우리의 모든 신을 벗어버리고 내가 있는 그 자리가 거룩한 곳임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힘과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의 뜻을 이뤄낼 수 있는 그 사명을 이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